어, 새로운 클럽 김주희, 김도원, 김주희, 김도원 십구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커트해, 커트. 그렇지. 커트, 커트. 커트. 됐어. 나이스. 황다 조금 더 힘 빼.
동백클럽 박세희, 박현석, 박세희, 박현석 육 번 코트 출전하세요.
레인보우클럽 김태환, 김예담 육 번 코트 출전하세요. 동백클럽 박세희, 박은서 육 번 코트 출전하세요. 경남공고 장서현, 김영웅, 장서현, 김영웅 일 번 코트 출전하세요.
황, 황다. 여자, 여자.
십구 번 코트 세로클럽 김주희, 김도원 십구 번 코트 출전 주세요. 출전해주세요. 사상클럽 최현지, 김동우, 경남공고클럽 김기동, 이설아 십팔 번 코트 출전, 출전해주세요.
형 코스 안 봐도 돼. 코스 안 봐도 돼.
진희 누나. 나이스!
신혁이야.
사상클럽 최현지, 김동우, 최현지, 김동우, 경남공고 이기동, 김설아, 이기동, 김설아 십팔 번 코트 출전하세요. 동평클럽 우종찬, 백유미, 우종찬, 백유미 십칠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신혁이야, 들어가면 안 돼.
본부석에서 알려드립니다. 오늘 경기는 코트 지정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전광판을 보시면 각 코트별로 현재 몇 번째 경기가 진행하고 있는지 확인이 됩니다. 본인 코트 번호와 경기 번호 보셔가지고 그 번호 맞춰가지고 바로바로 코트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선수 확인은 코트에서 심판님들이 하십니다.
아, 롱 좀 넣어라. 아, 형! 아, 봤어, 봤어. 신혁이야! 남자 들어오면서 리시브 한단 말이야. 롱 줘도 돼. 남자가 들어오면서 딱 리시브 하는 스타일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롱 넣어도 돼. 어어어, 남자한테 너, 너 줘도 돼. 남자가 들어오면서 리시브 하잖아.
화이팅, 화이팅! 이겼어, 이겼어.
경남공고 이기동, 김설아 동 십팔 번 코트 입장해주세요.
나이스. 안 돼, 안 돼, 남자 주면 안 돼.
동평클럽 우종찬, 백유미 십일 번 코트 입장해주세요.
저 여자가 저 치면서 남자가 가잖아. 여자처럼 툭툭툭툭 걸어야 돼. 아, 상대 롱 넣어봐, 롱 넣어봐, 롱 넣어봐.
가자, 가자!
정말 딱 들어가 있는 거야.
자, 잘 뛰었다! 와, 코스! 코스 나이스!
상대가 깰 거 같네.
아, 이기겠다.
왜냐면 그래 된다니까. 근데 왜 그런, 그런 좋은 거를 왜 안 주냐고. 그래, 그래, 운동을 해, 해. 됐어.
와, 이한이 미쳤다.
그래, 황다, 그거야, 그거. 왜냐면, 왜냐면 앞으로 튕겨 나오기 때문에 못 받는다니까.
서브 나이스. 서브 나이스. 화이팅! 어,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에스에스씨예요? 아, 진짜, 어, 언니 잘했는데, 잘했네.
어, 잘했다. 나이스다.
이긴다, 이긴다. 무조건 이긴다. 무조건 이긴다, 무조건 이긴다. 좋다.
나이스 서브.
서브 미쳤다!
그, 안 돼, 안 돼, 남자 주면 안 돼.
잘했어, 언니!
그, 그렇지.
오케이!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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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남자 주면 안 돼! 남자 주면 안 돼! 제발 남자 주지 마.
여자만 봐, 여자만! 파이팅! 아, 그래, 서브가 너무 좋다, 언니.
롱, 롱 조심해.
서브가 너무 좋다. 뭐야, 뭐야, 뭐야.
아! 여자한테 걸면 돼.
계속 그냥 맛있게 줘야겠다.
칠 대 십일.
이기겠다.
나이스. 나이스다. 됐다, 됐다. 아!
아, 세 개, 화이팅!
남자한테 롱 한번 해봐라. 롱 한번 넣어봐. 한번 넣어봐. 한번 넣어봐. 그렇지.
미쳤네. 아, 잘 넣었는데.
형, 꼭 바꾸자. 롱 잘 넣었네.
오, 진짜 잘 넣었는데. 화이팅, 화이팅! 오케이.
나이스다. 그렇지. 괜찮아. 꺾어. 아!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역시, 아직 그게 안 돼. 저 잡는 게,
좋다. 언니 좋다.
앞으로
좋다.
아!
잘했어!
저렇게 와야 돼, 저렇게 와야 돼.
플레이, 섬세한 플레이 좋다!
이게, 이, 이, 이 게임 이제 십일 대부터는 형사가 좀 역할이 커. 권위 잘 걸어줘. 근데 진짜 잘하면 막 여자 남자 다 긁어도 돼. 잘하는 여자. 안 돼, 안 돼. 봤어. 이봐 계속 더 있잖아.
리시브가 좋으시네. 두 개?
서브 타이밍 잡아. 서브 타이밍.
두 개, 두 개.
안 돼, 안 돼.
오케이! 좋아. 여자한테 그냥 계속 맛있게 줘, 맛있게. 됐다, 됐다!
자동클럽 박선원 배중환, 박선원 배중환 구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세영클럽 가상진 설윤, 가상진 설윤 사 번 코트 출전하세요.
경남공고 이기동 김설아 십 분 안에 출전 안 하시면 기분 처리하겠습니다.
잘했어.